외도래 매듭을 만드는 방법입니다. 빨대를 이용해서 매듭을 만들어 볼 거예요. 빨대 아래에 실을 놓고요. 빨대에 한번 감아줍니다. 그리고 그 실 뒤쪽으로 한 번 더 감아줍니다. 그리고 나서 빨대를 빼고 빨대가 있던 구멍 안에 앞에 있던 실을 넣어주세요. 잡아당길 때는 첫 번째 손가락과 두 번째 손가락을 눌러주면서 앞뒤가 바뀌지 않도록 잡아 당겨주세요. 앞에는 X, 뒤에는 일자로 나와야지 제대로 된 외도래 매듭입니다. 고리 다는 방법을 한 번 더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. 구슬의 위치를 비슷하게 달아주고요. 끝을 일자로 잘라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생긴 원형 안에 실을 넣어주세요. 이렇게 넣어준 후 평집게를 이용해서 한쪽을 눌러줍니다. 접어줍니다. 그리고 나머지 반대쪽에 한쪽을 접어주면 이렇게 깔끔하게 완성됩니다.